다니엘 오늘의 기도 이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 일 하나님 시편 육십육 편 앞에 있습니다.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아 오너라. 그가 나에게 하신 일을 증언할 터이니 다 와서 들으라. 나는 주님께 도와달라고 내 입으로 부르짖었다. 내 혀로 주님을 찬양하였다. 내가 마음속으로 악한 생각을 품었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지 아니, 않으셨을 것이다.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다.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나에게서 거두지 않으신 하나님 찬양받으십시오. 아멘. 하나님, 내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있는지 선한 생각이 있는지 하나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아버지 악한 생각이 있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버지 하나님 씻음받고 회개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. 그래서 주님과 교제함으로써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께서 내주하시는 그 기쁨의 평안을 마음껏 누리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